이공이오 수능특강 미적분 제일 강 수열의 극한 레벨 이 기본 연습. 일 번 두 수열 에이엔, 비엔에 대해서 모든 자연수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두 수열이 이렇게 생겼을 때, 그럼 이건 뭐야? 지금 에스엔 알려준 거니까 우리 에이엔 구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이 차니까 우리 요거는 이제 꼼수 좀 씁시다. <laughs> 뭘 빼면 되는 거야? 그치? 이분의 아 사실은 뭐 꼼수를 부린다고 해도 어려운 건 아닌데, 그치? 이, 엔 마이너스 일, 여기는 n 그렇게 빼면 사실 생각보다 쉽네. 그치? 그냥 뺄까요? 그렇다면 어디 보자. 에이엔을 난 지금 바로 구한 건데, 자, 이 n으로 묶어가지고 n 플러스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 빼니까 얼마 되는 거야? 이 되는 거서 답이 사 엔이다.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n이 일부터 되는지 봐야 되니까 에이 원, 에스 원 구하려고 에스 원은 자 구해봅니다. 일 들어가니까 얼마? 사. 어? 그러면 첫째 항도 사니까 요거는 n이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부터 가능하다. 자, 두 번째 거는요. 그치. 지금은 더하기 빼기에 대해서만 가능한 거지. 분배가 이거는 곱하기니까 결국 요거를 또다시 어떻게 해야 돼? 에이엔, 비엔은 이라고 꺼내야 되는 거니까 이것도 역시 n 마이너스 이렇게 써야 되나? n 괄호 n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썼어야겠네. 그럼 또 위식에서 아래식 빼게 되니까 n으로 묶게 되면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일 되는 거 괜찮나요? 쓱쓱 사라지고 n에 삼 엔 마이너스 일. 그렇다면 내가 방금 구한 게 지금 누구냐면 에이엔, 비엔 구한 거거든요. n에 삼 엔 마이너스 일인데 이것도 역시 에이 원은 사였고요. 자, 에이 원, 비 원 구합니다. 에이 원, 비 원은 둘이 더하니까 이. 아, 그렇다면 비 원이 얼마 된 거야, 지금? 비 원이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온 건데, 아, 그럼 여기도 집어넣어 봐야 되겠다. 오케이. 자, 그럼 비엔은, 비엔을 아직 안 구했구나. 비엔은, 자, 에이엔이 사 엔이었으니까 약분하게 되면 사분의 삼 엔 마이너스 일인데 일 들어가니까 얼마야? 오, 사분의 이가 돼서 이분의 일 나오는 거네요. 얘도 역시 n이 첫 번째 항부터 만족한다. 이제 끝났네요. 문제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에이엔 얼마였죠? 사 엔분의 비엔, B, 아니, 사 엔분의 일이라고 써놓고 비엔은 사분의 삼 엔 마이너스 일, 답은 얼마? 십육분의 삼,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답은 삼 번이다. 자, 이 번 두 수열 에이엔, 비엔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한, 만족할 때, 아, 좀 지겹게 생겼는데? <laughs> 여기 비엔 있으니까 내가 이번에는 얘를 씨엔이라고 치환하겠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씨엔은 이분의 일인데, 자, 이거를 에이엔은으로 고치려고 에이엔은 뭐라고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삼 엔 플러스 사분의 오, 이 엔 제곱 플러스 n, 씨엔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괜찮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요걸 이제 여기에 있는 누구? 에이엔 자리에다가 그걸 집어넣어가지고 이 식을 예쁘게 정리할 거라고. 자, 그러면 여기다 네 배 해가지고 쓰는 거니까, 자, 조심스럽게 사 엔, 음, 사 엔 곱하기 이 엔 제곱 플러스 n의 씨엔 나누기 삼 엔 플러스 사의 오케이, 이거죠? 거기다가 플러스 비엔 맞죠? 어, 비엔은 지금 뭐 모르는 거니까 이게 누구하고 누구 사이냐면 오엔제곱 플러스 이엔과 또 오엔제곱 플러스 이엔 더하기 아 사엔 더하기 일 더하기 사엔 더하기 일 사이에 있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이거를 그치 n제곱분의 bn을 우리가 지금 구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내가 전체적으로 n제곱으로 다 나눠. n제곱은 어차피 자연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미치지 않지. 그 상태에서 뭐 할 거야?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거라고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괄호가 또 있었어야겠죠. 와우, 그럼 끝났죠. 이 답이 얼마냐면 여기 오고요. 여기도 답이 오란 말이죠. 그치? 어, 그럼 요거는요. 삼분의 팔. 아까 씨엔이 얼마였더라? 삼분의 팔인데 씨엔은 이분의 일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지금 우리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누구? n제곱분의 bn 요렇게 가지고 있다는 얘기지. 이렇게 약분해서 사니까 오에서 삼분의 사 빼면 따라서 요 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삼분의 십일. 삼 번. 자, k가 영과 일 사이, n은 이 이상의 자연수다. 그랬을 적에 자, 원점과 얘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랬는데 이게 여기다가 어, 조금만 내려서 그리고 밑에 쪽에 삼 번 여기다가 그림을 잠깐 그려볼게요. 어디 봐, 원점이 나와가지고 좌표 평면을 잠깐 그리겠습니다. 원점하고 하나는 X축 위에 있는 어떤 점이 있네요. 이게 지금 B, A인데 그냥 점의 좌표만 쓸게요. 이 마이너스 n분의 k, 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그러니까 얘보다는 좀 큰 쪽 어딘가에 뭐 여기 있다 합시다. 그럼 과장되게 그래서 n분의 일인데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얘가 지금 B, 얘가 지금 A. 그러면 이 삼각형 얘기하는 건데 삼각형 오에이비의 외접원의 반지름 그랬단 말이야. 내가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떨어뜨리면 여기가 지금 이거든요. 어 그렇다면 이 길이는 지금 뭐가 되냐면 n분의 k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길이는 그치 비엔이 이, n분의 일이었거든. 써놔야겠다. 그러니까 이 길이는 n분의 일이라고. 어? 그렇다면 나는 삼분의 에이비의 길이 바로 구할 수 있는데 루트 어 잠시만요. n제곱 n은 밖으로 꺼내놓고 갑시다. 루트 k제곱 플러스 일 뭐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삼분 오, 오에이의 길이는 이 마이너스 n분의 k인 거고 삼분 오, 오비의 길이는 그치 사 더하기 n, n제곱분의 일이겠네요. 그러면 n분의 밖으로 꺼내고 루트 사엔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쓸게요. 괜찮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좋습니다. 이제 문제는 뭘 물어봤냐면 문제도 읽다 말았지? <laughs> 다 읽었나? 아, 이 삼각형의 뭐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나는 뭘 구할 수 있냐면 여기서 요각 있잖아, 요각. 각 에이오비, 이 각을 세타라고 하면, 그지? 아, 그 세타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 있잖아, 에이비.
대변이니까, 그치? n분의 루트 k제곱 더하기 일은 그거는 이알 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근데 읽을 수 있어. 삼각형 오에이, 자, 여기를 내가 B prime이라고 하면 오에이, B, 어, 오비, B prime이 직각삼각형이니까 사인은 어, 누구분의 누구야? 그치? 오비분의 비비 prime 한데 n분의가 똑같으니까 보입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 사 엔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더란 이야기. 괜찮나요? 오, 그럼 이제 반지름 다 구했죠. 얼마 되는 거니까. 반지름은 이 엔분의 자, 여기 있는 루트 k제곱 플러스 일은 사실 그치? 상수야. 루트 사 엔제곱 플러스 일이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식이 나올 건데 요거 limit n을 어디로 보낼 거야? 그치? 무한대로 보낼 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답이 얼마냐면 사분의 오이다 그랬으니까 답이 나오겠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된 거거든요. 그럼 분모는 이분의 분자에는 루트 k제곱 플러스 일 있고요. 그치. 사, 루트 사 엔 제곱이니까 뭘로 나와? 이 엔으로 나와서 이로 바꿔 꺼낼 수 있고 이 값이 사분의 오였던 거라고. 괜찮나요? 그러면 k의 제곱은 얼마야? 그러니까 십육분의 이십오에서 마이너스 십육 빼는 거죠. 오, 십육분의 구가 될 거고 답은 사분의 삼이겠네요. K 물어봤으니까. 자, 그 다음 사 번 갈게요. 사 번 여기다가. 자, 그림과 같이 y는 n과 두 곡선이 만나는 점 그랬는데 먼저 얘는 일 콤마 영, 얘는 그치, 로그 삼의 일일 때가 영이니까 이가 되겠고 문제는 사각형의 넓이를 알아야 되는데 조심해야 되고 여기는 에스엔이고요. 분자에는 에스엔 플러스 일이라고 써있는 거에 주의합시다. 사실 속았거든요. <laughs> 답이 계속 안 나와가지고 <laughs> 돌아버리는 줄. 자, 얘는 누구냐면 그치, 로그 이의 x가 n과 만난 거니까 이의 n승 될 거고요. 자, 요 점의 x값은요. 얘가 이제 n이라고 되는 거니까 삼의 n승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럼 이 도형 자체는 어차피 y는 n이 x축과 평행하니까 사다리꼴일 거 아니가. 그쵸? 그럼 바로 갈게요. 아니다. 한번 써야겠다. 에스엔은 원래 어떻게 구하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는 n이고요. 곱하기 그치, 윗변 더하기 아랫변인데 아랫변이 일이거든. 요 길이 일이거든. 자, 요거는 이제 빼서 쓰면서 거기다 일 더할게요. 삼의 n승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n승 플러스 이 되는 거 괜찮나요? 끝났네요. 이제 그 다음 삼 번 피큐의 길이는 방금 구한 그거 그대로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피엔큐에는요. 삼의 n승 마이너스 이의 n승 플러스 일 되는 거고 넓이는요. 자, 여기 써 있는 거에다가 전부 다 n 대신에 얼마를 집어넣으면 돼. 그렇지. n 플러스 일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삼의 n 플러스 일승 마이너스 이의 n 플러스 일승 플러스 이 되는 거지. 그럼 위아래 그치. 어차피 n분의 n 플러스 일은 요거는 이제 의미가 없고 그치? 삼의 n승으로 다 나누게 되면 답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이분의 삼 되는 거죠. 답은 일 번이다. 자, 레벨 삼 실력 완성 갑니다. 자, 양수 m에 대해서 m이 양수라는 거 영보다 큽니다. 이런 거는 꼭 표시를 해서 눈에 띄게. 자, 얘하고 y는 엠엑스가 만나는 점 중 원점이 아닌 점의 x좌표가 자연수 n일 때. 어? 여기서 한번 끊어야겠네. 그럼 지금 x로 묶을 수 있으니까 바로 쓸 수 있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m은 영이 될 테니, 아, 원점이 아닌 점 그랬으니까 얘가, 그치, n이라는 거지. n은 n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 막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문제는 얘하고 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랬으니까 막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지금 원점이 얘였고요. 얘가 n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럼 우리는 이 넓이 구하는 거 공식 알고 있으니까 공식 바로 들어갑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 지금 n의 세제곱, 아, n 대신에 또 집어넣어야지. 누구를? n 플러스 이분의 일을 n 플러스 이분의 일의 완전 세제곱 더하기 일까지 괜찮죠? 그 다음에 원래 이 넓이는 육분의 가는 거니까 어, 번분수 풀어가지고 육을 여기다 이렇게 곱해놓는 걸로. 그 다음에 이 간격의 몇 제곱? 세제곱이죠? n 플러스 이분의 일의 완전 세제곱. 뭐야? m의 삼, m에 관한 삼 차잖아. n이 무한대로 가면, 자, 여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 지금 n이 무한대로 가고 있었죠? 그럼 당연히 n을 무한대로 보내면 m도 어디로 가겠어? 그치? 무한대로 가겠죠. 그래서 여기를 m으로 바꾸면 되지. <laughs> 어허. 자, 그럼 이제 뭐 아니면 전부 다 n으로 바꾸던지. 그래서 상관없잖아. m은 n 마이너스 이분의 일 뭐 그렇게 쓰면 되는 거니까. 답은 얼마겠습니까? 육이겠네요. 모든 항이 실수인 두 수열 에이엔, 비엔에 대해서, 자, 요거는 음, 한번 대입해가지고 잠깐 보겠습니다. 자, n이 일일 때는요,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i 된 거 괜찮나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뭐냐면 에이엔 제곱, 에이엔 플러스 일 제곱 전부 다 제곱하고 있는 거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을 해서 한번 써보려고. 그러니까 에이원 제곱 더하기 비원의 제곱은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괜찮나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이 위에 있는 요식을 완전 제곱하는 게 편합니다. 제곱하면 사분의, 그치, 일 마이너스 일은 없어지고 가운데 이아이만 남아서 이분의 일 i, 이분의 일 i만 남을 거거든. 어? 그러면 요거는 에이투의 제곱 더하기 비투의 제곱이 에이투는 지금 영인 거잖아. 그러니까 요 값은 얼마겠어? 그냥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세제곱은 얘네 둘이 곱하는 거니까, 그치? 사분의 일 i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올 건데 어차피 우리 제곱할 거니까 세 번째는 십육분의 일 더하기 십육분의 일이니까 십육분의 이가 돼서 팔분의 일. 아, 뭔가 보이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게 지금 뭐라고 우리가 일반화시켜서 쓸 수 있냐면요. 그렇지. 자, 여기다 쓰면서 바로 가야 되겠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분모는 이분의 일에 이거 통째로 에이엔 제곱 더하기 비엔 제곱 자체가 이분의 일의 n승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괜찮나요? 앞에서 나왔던 거랑 식이 똑같은데요? <laughs> 지금 문제 형태만 바뀐 거지, 그치? 여기는 이분의 일에 n 플러스 일, 일 승 플러스 육분의 일에 n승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분모의 최고차가 이분의 일의 n승인 거잖아. 답은 얼마? 이분의 일이다. 자, 그림과 같이 일보다 큰 상수 알파. 오.
알파는 일보다 크다. 이런 거 꼭 표시해야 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자연수 n에 대해서 y는 x의 알파승 점 P, 점 P 자체가 여기서 이렇게 수선화발 하나 떨어뜨려 놓을게요. 얘가 지금 누구냐면 n이야, n. n, n의 알파승이고 그 다음에 점 R이 영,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에 n의 알파승이고 점 Q는 t, 영이야. t가 음수겠네요. 그쵸? 어, 나와 있네. t 음의 실수, 음수. 자, 그 다음에 선분 피큐하고 선분 큐알의 길이가 같대. 오, 색깔 좀 달리 해볼까요? 선분 피큐의 길이와 선분 피알의 길이가 서로 같다. 어, 이 길이가 같다? 거기서 뭐 나, 나올 것 같은데? 그럼 피큐는 그치. 티 마이너스 n의 완전 제곱 플러스 n의 이 알파 제곱 빼서 제곱 더하기 빼서 제곱이잖아. 루트는 서로 같으니까 안 씌우겠습니다. 피알은 자 n제곱 플러스 여기서 이거 빼면 일 사라지니까 알파 제곱에 n 이 알파 제곱 된 거 괜찮나요? 오, 그럼 n 이 알파 제곱으로 묶을 수 있으니까 티 마이너스 n은 자 이렇게 쓸까요? 어, 아니 뭐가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그래 우선 제곱 달아놓고 이따 제곱 날리는 거야. 뭐 루트 씌우는 건 어려운 게 아니니까 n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에 n의 이 알파승 여기까지. 자, 이제 그 다음 또 문제 읽어야지. 직선 피큐하고 x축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자. 그림에 나와 있네요. 근데 우리는 탄젠트 세타는 구할 수 있지. 기울기니까. 맞죠? 오케이. 탄젠트 세타를 구해놓읍시다. 탄젠트 세타는 뭐라고 쓸 수 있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n 마이너스 t분의 뭐라고요? 어, n의 알파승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음, 근데 문제는 어? n 마이너스 알파 여기를 우리도 전부 다 n이 알파보다 컸거든. 그러니까 t만 n이라고 쓸 게 아니라 n 마이너스 알파라고 쓸 건데 뭐 그건 상관없죠. n 마이너스 t라고 써야 루트를 그대로 벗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써봅시다. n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에 n의 이 알파승 갖다 집어넣어도 되는데 문제에서 나와 있었던 조건이 탄젠트가 아니었네요. 뭐였어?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세타는 사분의 파이에 가까워진대. 아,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기울기니까 저 세타가 사분의 파이로 막 가까워져 n을 멀리 보내면 멀리 보낼수록 사십오 도가 되면서 저걸 유지할 거라는 거지. 아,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는 뭐에 가까워지겠어? 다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세타가 사십오 도에 수렴하니까 탄젠트 세타는 당연히 일에 수렴하겠죠. 괜찮습니까? 오, 그럼 이거 그대로 대입하면 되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자, 탄젠트 세타 대신에 n 마이너스 t가 지금 누구냐면요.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알파, 제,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에 n 이 알파 승분의 n의 알파승 된 거 괜찮나요? 그럼 끝났는데 이 값이 지금 일에 수렴하겠다 그랬거든. 어? 그러면 분모의 최고차가 봐. n은 뭐 자연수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아까 알파가 누구보다 크다 그랬냐면 일보다 큰 수기 때문에 n제곱보다 n 이 알파 제곱이 더 큰 수입니다. 다시 뭐라고요? n제곱보다 n의 이 알파승이 더 큰 거기 때문에 분모의 최고차는 얘인 걸로 확정. 오, 그렇다면 루트를 벗어서 일이니까 그냥 나와도 되죠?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은 일이 되어야만 답이 일 나올 거 아니야? 따라서 알파 제곱은 이가 될 거고 알파는 일보다 큰 수니까 루트 이가 답이겠습니다.
대표기출 가야죠. 자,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어, 등비수열입니다. 어, 근데 에이엔이 나와 있지 않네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삼의 n승 플러스 그 옆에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의 n승 이렇게 쓸 수 있고 더하기 일이 있고 이 답이 삼이다 그랬는데 아, 수열 에이엔을 지금 유추하란 얘기야. 그치? 아, 근데 보이네요. 이거 <laughs> 분모의 최고차가 사의 n승이니까 사의 n승은 무조건 약분이 돼야 될 거고 이분의 일하고 계산해서 답이 삼 나오려면 이분의 삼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에이엔 되는 거죠. 문제는 에이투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이분의 삼 곱하기 사, 사, 십육 약분하니까 팔, 삼, 이십사 답이겠다. 오 번 답이네요. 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